뭐 제가 나중에 자소서 면접할 때도 말씀드리겠지만 뭐 이게 기초 강의 때 들으신 분은 조금 지겨울 수도 있겠는데, 자소서랑 면접의 핵심 뭐냐? 뭘까요? 뭐 스토리를 만들어라, 뭐 거짓말 하지 마라, 뭐 다 맞는 말인데 또 뭐 있을까요? 다 뭐 인상적이어야 되고 신선해야 되고 다 맞아요. 다 맞는데 이 모든 게 이거는요 갖춰야 될 요건 같은 거고요. 주제가 있어야 돼요. 주제. 내가 이걸 하는 목적 뭘까요? 교수한테 합격점을 받아야 되는 거죠. 목적은. 그죠? 그럼 교수는 누구를 뽑을까를 생각해 봐야죠. 누구 뽑을까요? 첫 번째, 얘 들어오면 변호사 시험 합격해야 된다는 거죠. 로스쿨로 변호사 시험 합격률 공개됩니다. 이제. 그죠? 그럼 로스쿨의 경쟁력은 뭘까요? 우리 학교에서 얼마만큼 변시 합격자가 나왔는지, 우리 학교에서 얼마만큼 로클럭이 나왔는지, 우리 학교에서 얼마만큼이 검사 임용이 되었는지. <clears throat> 자, 변시 합격은 전제 조건이고요. 여기다 로클럭, 뭐 재판연구관, 그 다음에 검사 임용되려면 추가로 시험을 더 보셔야 됩니다. 근데 내가 검사 임용됐는데 변호사 시험 떨어지면요, 검사 임용도 취소돼요. 이거 두 개를 먼저 하거든요. 시험 보기 전에. 그리고 변시를 굳이 따지면 수시 합격을 했는데 수능 성적이 안 돼서 그 학교를 못 가는 것과 똑같은 거죠. 없을 것 같죠? 있습니다. 로클럭이랑 검사 훨씬 어렵거든요, 시험. 그래서 애초에 학교에서 등수가 20등 정도 안에 들지 않으면 아예 시험 시도조차를 안 해요. 근데 이걸 했는데도 이걸 떨어진 사람이 있다니까요. 대형 로펌 합격 미리 하거든요. 거기 미리 컨펌해요. 2학년 때 컨펌한 데도 많고요. 로펌에 컨펌했는데 변시 떨어져요. 그러니까 저는 이게 진짜 웃기다는 거예요. 로펌 뭘 보고 뽑은 걸까, 얘를 도대체. 물론 뭐 잘하는 사람도 변시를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꼭 그런 건 아니지만 어쨌든 그만큼 변시 합격이 중요해진 시대가 됐기 때문에 교수가 봤을 때는 변시 합격할 수 있느냐를 봅니다. 두 번째로 얘가 변호사로서 자질, 인성을 갖추었느냐. 글로 그걸 알 수 있나요? 예, 알 수 있습니다. 사람 사는 거 보면 알죠. 글 쓰는 것만 봐도 알아요. <clears throat> 그 사람 쓴 문장을 보면 나옵니다. 이 사람이 어떤 생각을 갖고 어떻게 하려고 하는지. 100%는 아니겠지만 저것도 허접한 사람은 골라낼 수 있겠죠. 교수님들은 이거 두 개를 볼 겁니다. 얘가 들어오면 공부 열심히 해서 변호사 시험을 합격할 수 있는지, 노력을 할 건지, 재능은 있는지. 재능은 뭘로 볼까요? 제가 볼 때 LEET로 볼 것 같아요. 아니면 과거의 경험이나. 그죠? 그 다음에 변호사로서 자질, 인성 뭘로 볼까요? 살아온 인생을 보겠죠. 그죠? 살아온 인생을 보면 그런 게 나올 텐데, 제가 그 로스쿨 면접 보고 나서 나중에 교수님들이 얘기해 주시는데, 로스쿨 보는 애들 중에 인권 변호사가 되겠다고 얘기하는 애가 70%래요. 그럼 우리나라 변호사 다 인권 변호사여야 되는데? 인권 변호사 그런 거 없습니다. 인권 변호사라는 거 없어요. 변호사가 돼서 인권을 위해서 싸우면 인권 변호사지 뭐. 인권 변호사가 붙이고 다니는 것도 아니고 인권 변호사 자격증이 있는 것도 아니고 인권 변호사. 그 교수님들이 그런 말 쓰면 되게 싫어한다는 거예요. 입에 발린 말 한다. 그냥 잘 보이려고. 뭐 구체적으로 뭘 어떻게 하겠다는 얘기가 없잖아요. 인권 변호사가 되어 열심히 뭐 고통받는 사람들을 위해서 힘쓰겠습니다. 그게 설득력이 1도 없어요. 그렇게 글 쓰는 사람은 진정성이 전혀 느껴지지 않습니다. 구체적인 사례가 필요해요. 내가 어떤 마음으로 어떻게 하는지. 내가 성실하다? 아, 저 성실합니다. 공부 열심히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쓰면 당연히 떨어지죠. 그 바보도 아니고 그 성실하게 하겠다는 얘기 누구나 다 하죠. 그럼 자소서에다가 난 성실하게 안 할 거야 공부 이렇게 하는 사람이 있겠어요? 그런 거 없겠죠. 그죠? 그래서 성실하다는 걸 입증할 수 있는 증거가 필요해요. 그러니까 이게 법률 문서랑 똑같아요. 결국엔. 읽었을 때 아, 얘 오면 변호사 시험 합격할 거고 열심히 할 거고 교우관계도 좋을 거고 변호사 나가서도 성공해서 우리 학교 이름을 드높이겠구나. 아, 얘는 뽑아야 되겠어. 그렇게 쓰면 합격하죠. 거기다 LEET 점수 높고. 그러면 그러니까 그걸 준비하셔야 돼요. 그거. 제가 도와드리는 건 그런 거고. <clears throat> 전 제가 학점이 정말 말도 안 되게 안 좋거든요. 아실 텐데 <laughs> 여러분이 상상하는 점수를 초월합니다. 그건 제가 나중에 이게 박제가 되기 때문에 조심해서 얘기해야 돼요. 그때 제가 아마 강의 중에 얘기 안 해, 따로 얘기했을 거예요. 따로 제가 한번 식사할 때 한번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제 학점을 들으시면 여러분은 로스쿨 가는데 아무 문제 없다는 걸 알게 되실 겁니다. 나이도 많았잖아요. 심지어 34살에 갔는데. 그죠? 나이 많고 학점이 바닥인데 이 사람 어떻게 갔을까? 첫 번째 LEET 점수가 높았어요. 그 다음에 저는 면접하고 자소서를 상당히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clears throat> 저희 때 그 면접할 때 그런 게 있었거든요. 면접 보는데 문제를 하나 던져주고 6분 동안 얘기하라 그러거든요. 그럼 보통 사람이 1, 2분 얘기하거나 3분 정도 얘기하고 가만히 있으면 교수님이 질문을 하죠. 반문을 하시겠죠? 그거에 대한 대답을 해야 돼요. <coughs> 근데 저는 6분 동안 교수님이 한마디도 안 했어요. 저는 계속 얘기했습니다. 나중에 교수님이 그만하고 나가라고 했어요, 저한테. 근데 그 조교가 얘기하는 게 그게 잘하는 거래요. 교수님이, 그러니까 이 주제에 대해서 내가 할 수 있는 얘기가 이거밖에 없다는 건 지식이 부족하다는 거죠. 그 관련된 지식이 부족하다는 거고, 그 부분에 대해서 생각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쟁점들에서 완벽하게 파악하지 못해서 할 얘기가 적다는 겁니다. 저는 뭐 제가 봤던 영화 얘기도 하고요. 영화 얘기하면서 그 뭐 사형제도 관련된 거였는데 뭐 얘기하면서 뭐 인간에 대한 뭐 그런 얘기하고 관련돼서 문제들이 많다. 뭐 게임 얘기 나오면 또 저 게임 좋아하니까 잡담 분야에 대해서 흥미가 있는 것도 상당히 좋습니다. 저는 게임 산업 관련된 얘기가 나왔는데 제가 게임을 되게 좋아해서 뭐 그런 얘기도 하고. 그러니까 변호사가 되면 모든 분야에 대해서 알고 있는 것들이 다 지식이 되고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이 해야 될 사건이 어떤 사건인지 모르잖아요. 그죠? 그래서 만나는 모든 사람이 여러분의 스승이 되고, 그래서 변호사라는 직업이 더 좋아요. 제가 이거 지금 했던 얘기도 자소서 쓰면 상당히 좋죠. 그죠?
나는 친구가 많아서 대인관계가 좋습니다. 아니, 이거 아니에요. 그렇게 쓰시면 안 돼요. 저는 다양한 분야에서 사람들을 많이 만나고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내가 변호사가 돼서 하는 것들이 영업에도 도움이 될 것이고, 그다음에 내가 그런 분야에 대한 지식들을 다양하게 얕고 넓게 알고 있는 것들이 분명히 사건을 해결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이라는 걸 안다. 그런 것들을 내가 생각하고 고민하고 있다는 거. 이미 변호사여야 된다는 겁니다. 로스쿨을 가는 사람의 마인드는. 공부 잘하는 학생을 뽑는 게 아니에요. 로스쿨 입시는. 그죠? 이미 산전수전 겪어온 사람들이 대부분이란 말이에요. 로스쿨 온 애들은. 그렇기 때문에 그런 마인드로 좀 접근을 해주셔야 돼요.